제가 총을 다시 한번 가져왔는데요. 요새 막 총 만들어 달라고 어, 막 좀 그런 댓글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총을 만들었습니다. 음, 예. 이게 오늘의 제가 가져온 총은 에스엠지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. 제가 그 아빠 군대에서 썼던 거 하나 가져왔습니다. 에스엠지랑 그냥 권총 둘 다 돌릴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거 힌트 드릴게요. 에스엠지 음, 연사의 신입니다. 배그에도 나와요. 끝. 나 공각이었습니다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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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장난치지 말고 그냥 보여드릴게요. 어, 일단은 여기 권총 하나, 베레타, 그다음에 우지, 우지를 만들었습니다. 네, 베레타는 만든 지가 꽤 됐는데 올리는 날짜가 꽤 돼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한번 리뷰하고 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고무줄 난사 가보자. 근데 못하죠? 한 발밖에 못 나가죠? 일단은 앞서서 쏴봐야 될 텐데 어, 일단은 장전을 먼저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정할 수 있는 게 없는데? 뭘로 고정해야 되지? 카메라를. 어, 퍽. 됐나? 안 된 것 같은데. 됐나? 어, 잘 나오죠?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여기요. 먼저 베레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하기가 어렵네. 여기다가 장전 방식은 똑같습니다. 여기다가 먼저 이렇게 고무줄을 걸고 뭐 끝에다가 걸어줍니다. 한번 쏴보겠습니다. 자, 쏴볼게요.
됐습니다. 파워가 그닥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자, 고무줄 두 개, 우지를 한번 쏴보겠습니다. 우지도 똑같이 고정을 할 게 없네. 나중에 지지대 살게요. 응, 됐다. 이렇게 고정하면 된다. 됐습니다. 어? 아, 진짜. 고정대가 이렇게 편한 것 같아요, 원래. 아, 근데 이거 고정대가 없으니까 일단은 뭔가 박스를 고정해놓고 안 넘어지게 책으로 해놨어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행할게요. 이거, 이거를 우지는 이 고무줄 밖에다가 해놔요. 이렇게 해놓고 쏴보겠습니다. 쓸게요. 블록에다 맞출게요. 파워가 그닥 그렇게 세진 않은데 한번 거리 테스트 해볼게요. 거리. 고무줄 챙겨서 어우 됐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저 끝까지 한번 날려볼게요. 어.